안녕하세요. 그랜드체이스 아아츠입니다. 다음주 패치 내용이 올라왔는데 드디어 제로가 출시가 되네요. 최근에 디오가 크게 던전에서 너프가 되어서 출시가 됐는데 제로는 어떻게 출시가 될지 기대가 되는 부분이고, 네, 다음으로는 수정 및 개선 사항에 대한 내용인데요. 1월 12일 점검 시 특정 사항에서 잘못 지급된 비주 아이템 일괄 삭제 및 개당 되팔기 금액 10GP에 해당되는 GP가 보상된다고 합니다. 네, 그리고 다음으로는 구슬 봉인 해체 복장에 관한 내용인데요. 애니와 모모 마리오 세트 마리오네트라는 복장입니다. 1월 5일부터 2월 2일 8시 50분까지 구매할 수 있고요. 네, 코드는 예쁘네요. 사시면 될 것 같고, 그런데 이번에 패치가 이렇게 3개가 끝이네요. 신규 던전이라든지 아지트 등의 컨텐츠라든지 지금 대전에서 치명적인 오류인 엘리시스 데미지 버그까지도 관련 공지가 안 올라왔는데 빨리 신규 컨텐츠와 대전 버그 및 밸런스 패치가 이루어졌으면 좋겠고, 이상 패치노트 마치겠습니다.